이천만 원 그렇게 막 묵혀둔 거 진짜 너무 웃기죠?
나 진짜 너무 황당해서 진짜 아무리 그래도 워렌 버핏이
응,
뭐라고 했냐면 그냥 미국 시장에 투자해라 이렇게 얘기했거든.
네.
그러니까 미국 지수 지금 그 스파이 사고 있잖아.
음, 음, 네.
어 그거 그냥 그것만 사도 돼 사실은.
음,
어 그럼 미국 자본주의에 그냥 내가 베팅을 하는 거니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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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어 근데 나는 나름 그래도 이월 달쯤에 들- 하기 시작해서 삼월 달 폭락장에서 어쨌든 주워 담았잖아.
네. 어, 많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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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나 그걸 나를 되게 자랑스럽게 생각해 그래도.
어, 자랑스러워.
어 왜냐면 그 그때 미디어에서는 정말 난리가 났었거든.
할만해요. 어, 네. 어, 맞아.
공포 조장하는 미디어.
어, 어, 어.
근데 뭔가 호- 확신이 있었어. 막 공포에 산다 막 이런 게.
음, 음, 음.
그 돈만 생기면 그때 막 샀거든.
이천만 원 그렇게 막 묵혀둔 거 진짜 너무 웃기죠?
나 진짜 너무 황당해서 진짜 아무리 그래도 진짜 그것도 어
돈을 어떻게 써야 되는 건지 몰라가지고 그랬었어요.
사실 이천만 원이면은 부동산 투자도 할 수 있는 돈이거든. 음.
음,
그러니까 일단은
음,
공부를 해야지 그러니까.
그러니까.
어. 그 돈이 일억이 될 수도 있으니까 잘만 굴리면은.
음, 그런 것도 요즘 되게 로망으로 갖고 있어. 땅 사가지고 작은 평수에 건물 짓는 거?
어. 아, 뭐 땅콩 땅콩집 이런 거?
네, 땅콩집 이런 거. 그런 거 가능한가요?
어디 어디에다가?
아니, 근데 저 그 사무실 나가는 데 있잖아요.
어.
거기가 땅, 그, 땅값이 그렇게, 아, 물론 서울이니까 뭐 비싸겠지만은, 그 투자할 만하지 않나요?
서울 비싸지.
아니, 그 가격을 떠나서,
그냥 본인이 살 집 말하는 거잖아.
네. 근데 가격을 떠나서 거기 환경이 되게 좋거든요.
어딘데?
북한산도 있고, 응,
아, 그쪽? 어쨌든 서울에 토지를 갖고 있으면 결국에 우상향 할 테니까 난 나쁘지 않다고 생각해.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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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니, 근데 그거 어떻게 하는지 알아요? 그렇게 땅 투자.
아니?
<laughs> 음,
그 루지 티비라는 걸 보는데 그분이 한 얘기 중에서 그러니까 되게 발상의 전환이고 아 정말 자산을 모으는 사람들은 저렇게까지 생각하는구나 생각했던 게 썩은 빌라를 사라 이런 얘기를 하는 거야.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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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근데 빌라는 사실 위험하거든.
음, 음, 음,
시세 방어도 안 되고.
네,
근데 그, 그 논리가 뭐냐면 그, 거- 그 빌라 가격이 있으면 건물 가격이 있고 토지 가격이 있잖아.
어, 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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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근데 거- 되게 오래된 빌라는 건물 가- 가격이 거의 영에 수렴하잖아.
어. 음,
그럼 걔가 깔고 있는 토지를 사라는 거야, 그냥.
음, 음,
핵심 지역에. 근데 우리는 썩은 빌라를 그렇게 안 보잖아. 저걸 왜 사?
음, 음, 음.
막 이러잖아. 근데 이제 그런 사람들 그렇게 생각하더라고. 그래서
그럼 그거 썩은 빌라 다시 짓는 건가?
뭐 다, 어쨌든 그 땅이 없어지는 건 아니니까.
음,
음, 그 빌라 깔고 있는 땅을 보고, 그러니까 집을 막 안 사잖아. 서울에 비싸서 아파트만 보고.
음, 음, 음,
근데 핵심 지역에 썩은 빌라에 대지 지분을 사라는 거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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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건물 가격이 영에 수렴하는. 음, 그리고 수리해서 살아라. 그런 데라도. 무주택으로 있지 말고.
아, 진짜로?
어, 끼니까.
음,
서울의 신축은 <laughs> 진짜 아 힘들어.
어, 그러니까.
그래서 나는 이제 다음 만약에 부동산 투자를 한다면 나는 그런 빌라에 대한 생각도 난 있거든.
음, 음.
어, 난 그 말이 정말 맞는 것 같더라고.
그건 어때요, 오빠? 그, 그 얘기도 했던데? 그 메리츠 그 대표가.
아, 졸리 대표님, 아 진짜 존경하는데.
네네네. 아, 진짜?
<laughs> 어,
근데 그분이 그 땅, 아니, 그러니까 아파트 사지 말고 그냥 월세 사라고 차도 사지 말고 월세 살아야 된다고 그, 그 돈을 차라리 주식에 투자하라고 하셨잖아요, 그분이.
아 맞아, 월세 살아라. 어. 봤어. <laughs> 음, 나는 해볼 만하다고 생각해, 솔직히 얘기해서.
음.
근데 어,
그러니까 좀 금액이 엄청 크긴 해. 우리가 돈을, 아니 뭐지?
음,
집을 얻기 위해서는.
그치, 부동산에 묶여 있는 돈, 그러니까 콘크리트 덩어리 어떻게 보면은 진짜 <laughs> 너무 많이 돈이 묶여 있는 거잖아.
네. 그러니까, 그러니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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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래서
그래도 나는 부동산을 일단 하나, 내 집은 일단 갖고 있어야 된다.
그래도 음 하나는 있어야 된다.
어, 집 사지 마라. 부자, 부자처럼 보이려고 하지 마라.
그분은 또 완전 다른 얘기를 하셨네. 내가 어제 들은 얘기랑.
어, 부자처럼 보이려고 하지 말고 부자가 되라.
그치? 음,
어, 하, 정말 주옥 같은 얘기다.
어, 그러네.
팔천 호인가?
음, 음, 네네네.
공급되는 거야, 이제. 그 철도기 지창에. 그게 진짜 내가 봤을 때는 아, 거기 만약 청약되면은 그거는 정말
음, 음, 음,
그런 걸 좀 노려봐야지. 어.
음.
인생 역전이야, 그냥 되면.
음.
음.
근데 거기 평수 다 작은 게 있어요?
작아도 상관없지, 그런 데는.
아, 어, 그러니까 작은 게 있었어요?
여기서 지금 몇 년 살았어, 그러면? 어.
여기에 한, 저 스무 살 때 여기 왔으니까.
아, 대학, 아, 대학교 때부터?
네네네.
어때, 이 동네 괜찮은 것 같아? 아파트 엄청 많아졌다, 진짜.
음, 진짜 많아요.
어.
사람이 원래 익숙한 거 좋아한다고.
나도 서울 들어올 때 이쪽으로 들어와야 되겠다.
음. 여기 뒤에 저는 진짜 너무 좋아. 여기 살면서 싫다는 사람 한 명도 못 봤어.
어. 아니, 시세가 괜찮아야지.
아, 시세?
<laughs> 시세가.
여기 뒤에 산이 있고 해가지고 너무 좋아.
뭐 등산도 자주 하겠네?
등산 좋아해요. 네. 가보기도 하고.
요새 이공삼공이 등산을 많이 한다고.
그래요?
어.
아니, 너무 생각이 복잡하고 그러니까 심란하니까 그런가 봐.
올라가면서 또 자본주의 마인드를 다잡고 소비 욕구를 억제하고.
응, 응, 응. 그렇지.
어.
그렇지.
음.
등산하면 돈 많이 안 드니까.
그치.
응.
그래서 그 막 유튜브에 보면은 한 삼 년 정도를 인간관계를 다 없앤 사람도 있어.
응, 응, 어, 어, 어,
아예 그냥 그 시간은 종잣돈 모으는데 올인하려고. 근데 사람 만나면 진짜 돈 못 모은다?
어, 맞아, 맞아.
어. 직진?
응, 좋지. 진짜 바로 앞에 내려주네. 신난다. 여기는 이렇게 신축이 아니다 보니까, 네, 여기서 돌리면 돼요.
지상 주차장. 어. 그래도 서울이잖아.
그쵸? 오빠, 어,
여기서 짐을 꺼내고. 길고 지루한 영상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